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포켓몬 네 집착하는 남자 집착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포켓몬 공개하겠습니다. 짜잔. 슬리프, 슬리퍼 이 두 가지인데, 제일 제가 거의 포켓몬에서는 베스트 top 5 안에 들어가는 그렇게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입니다. 이렇게 약간 개미핥기처럼 생긴 게 개성 있더라고요. 그리고 색깔도 약간 초코 시럽에 빠진 느낌. 이 반쪽이 초코시 빠져가지고 다시 나온 느낌이어서 약간 뚱뚱하기도 하고 돼지 같기도 하고, 이 익살 맞은 표정, 아주 좋습니다. 퀄리티가 참 좋게 나왔어요. 그래서 얘가 막 잠들게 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꿈을 먹는다? 잠들게 해서 꿈을 먹는다. 난 바로 진화체죠? 짜잔. 두 개가 세트입니다. 슬리프, 슬리퍼. 쓰레빠. 좀 비슷한데. 그래서 얘는 얘가 동전에다가 이렇게 매달아가지고 이거 좌우로 흔듭니다. 흔들어서 잠들게 해서 아기들 납치한다 라는 그 포켓몬 설정 도감이 있습니다. 실제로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제 불면증이 심하신 분들은 집중을 해보세요. 그러면 잠에 듭니다. 하나, 둘, 셋, 레드선.